자, 이제 웹툰 관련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외모지상주의의 최강자는 누구일까요? 와, 이 질문 상당히 기대가 되는 질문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일단 외모지상주의의 최강자, 저는 김갑룡과 이지훈, 한 세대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두 명의 남자들 있잖아. 걔들이지 않을까.
저는 김갑룡, 이주훈을 좀 생각을 했지만 이제 아닌 것 같아. 뭔가 의외의 최강자가 나오지 않을까요? 뭐 야마자키라든지 뭐 그런 등등.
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김갑룡, 이지훈은 세대마다 하나씩 나왔는데 어떤 놈은 전 인류 역사상 최강자다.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리고 뭐 최종 시점 박형석이 당연히 최강자가 된다. 뭐 그건 확정일 것 같은데 박형석이 그만큼 세질 수 있을까? 아직 종건도 못 이기는데.
뭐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종 박형석도 좀 기대가 된다.
그렇습니다. 박태준 유니버스 말고 블루스트링이라든지 다른 유니버스나 웹툰을 다룰 생각은 없나요? 저희가 WHFC에서는 간간히 다루고 있는데 명품 분석이나 생방송 이런 데선 잘 안 다루잖아.
외모지상주의가 완결이 난다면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 현재 아직 계획이 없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나마 사신소년 캐슬, 블루스트링 주요 웹툰. 자, 그리고 더복서 유를 어느 정도로 평가하냐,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누르끼끼 이 자식이 유를 너무 올려쳐가지고 복귀 소멸이 안 된다, 뭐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던데, 제가 유를 굳이 왜 올려쳐요?
이 말이 안 되는 소리지.
올려칠 이유가 없어. 유 친척도 아니고 내가 그냥 세니까 세다고 하는 거야.
유한테 돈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나는 오히려 WHFC 시즌 1 때는 결승전이 U vs 무영석이 나오면 조회수가 잘 나오겠다 이래서 4강에서 아론하고 무영석 할 때 아론 떨어져라 이랬던 사람입니다. 더복서를 올려치진 않아요, 저는.
자, 그리고 타 웹툰, 여러 가지 웹툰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뭐 퀴다, 뭐 소멸시켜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저는 그런 사람이 차라리 사라지면 좋겠다.
<laughs> 그렇습니다. WHFC에도 누가 우승하라면 저 새끼 인기 투표빨 죽이고 싶네 이러면 그러지 마시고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열을 좀 과열되지 마시고.
재미있게 즐기면 된다. 예를 들어 실제로 WHFC에서 유가 뭐 이경호한테 이겼다. 그러면 이제 이경호 캐릭터 삭제됩니다. 이런 게 아니야. 작품엔 영향을 전혀 0.001%도 안 끼칩니다.
그리고 또 이게 더복서가 뭐 맨날 인트로 이긴다는데 솔직히 인기는 이제 내가 볼 때 사신소년 외지주보다 인기가 없어요 이제.
<laughs>
왜냐면 완결된 지 2년이 됐는데 그게 인기 더 많을 수가 없다니까.
더복서가 진짜 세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지주 미리 보기 보시나요? 질문.
야, 이건 당연히 뭐 안 볼 수가 없어.
솔직히 올라오면 1초 만에 삽니다.
왜냐면 저희가 재미가 없더라도 봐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게 스포가 뜨면 스폰지 알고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삭제하기 위해서라도 저희는 꼭 봐야 하는 입장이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외지주 쿠키를 이미 구웠어요. 유튜브 안 할 때도.
그러니까 외지주를 시작했죠.
그래서 그냥 외지주를 좋아하는 팬이고 제일 좋아해 웹툰 중에. 그러니까 FPJ 말대로 외지주 유튜버가 된 겁니다. 잘 알고 좋아하니까 그냥 해보자 이래서 한 거지.
뭐 일 때문에 억지로 본다 이런 건 아니고.
자, 외지주는 언제부터 보기 시작했나요? 하는데 저희가 외지주를 진짜 엄청 오래전에 봤거든. 내가 기억하는 게 그 박형석 친구들이 롯데월드 가서 노는 거, 그때 최신화로 사서 본 기억이 아직 있거든. 그러니까 그 전부터 저는 쭉 봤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살짝 공백기를 가졌다가 저는 이제 다시 복귀한 게 1회에 이제 4개월사 때 다시 본격적으로 쿠키 구우면서 봤다. 그전에는 이제 쌓아놨다가 좀 몰아보고 이런 식으로도 봤고.
제가 그냥 다 봐놓으면 보고 뭐 쿠키는 안 썼어요 그때는.
솔직히 말하면 외지주는 FBJC가 더 좋아했습니다.
옛날부터.
옛날부터 외지주를 쭉쭉 봐왔던 친구라서. 자, 그러면 이제 외지주에 등장하는 브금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뭔가요? 저는 이제 외지주 브금 중에 좋은 거 두 개 그냥. 무영석, 한신우.
저는 여기 추가하고 싶네. 종건의 백귀.
백기, 그렇게, 이렇게가 진짜 약간 특색이 있어. 진짜 딱 들으면 이제, 한신우 생각난다. 종건 생각난다. 무영석 생각난다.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또 뭐 좋아하는 브금은 상당히 많죠. 이지훈 대 마태수의 때 나온 브금과 뭐 서커스 브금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다 좋아합니다.
그렇습니다. 외지주에 굉장히 꿀브금들이 많아가지고 브금만 듣는 사람들도 있대요. 제 알기로.
어허허.
자, 그리고 이제 WHFC에 등장하는 혹은 채널에서 다루는 웹툰을 추가할 생각이 있나요? 당연히 WHFC에는 신흥 웹툰, 인간계 웹툰 나오면 계속해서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다른 WHFC 캐릭터들을 뭐 명품 분석을 한다든지 전투력 분석을 한다든지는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WHFC에는 꾸준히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WHFC 7에도 예를 들어서 다른 웹툰이 추가로 등장할 수도 있고, 6에 하더라도 당장 사형소년 쾌지주 이렇게 두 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계속 계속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분이 각각 가장 좋아하는 웹툰은 뭔가요?
저는 뭐 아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외모지상주의를 제일 좋아합니다. 일단은 제일 기대가 됩니다. 한 주 한 주가.
그렇습니다. 저도 외모지상주의를 어떻게 보면 가장 재밌게 보고 있고 가장 재미있고 좋은 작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저희 <laughs> 채널에 또 한 힘을 실어주는 작품이지 않을까.
굉장히 고마운 작품이다. 자, 그럼 성하루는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쾌지주 성하루. 전 여자일 것 같아요.
이거는 여자일 것 같아요. 살짝 남자로 반전을 주는 척 하면서 다시 여자로 리턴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외지주 최애캐 누구신가요?
저는 외지주에서는 종건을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없다.
왜요?
원피스에서는 마르코, 흰수염, 에이스다. 이게 안 변해 몇 년 동안. 하지만 외지주에서는 제일 좋은 친구는 없어요.
저는 종건을 그나마 제일 좋아하는 것 같네요.
그나마 전 요새는 이제 김기명, 김갑용 이 시리즈들, 낭만 형님들, 그 형님들이 좀 좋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사신소년 최애캐는 누군가요?
저는 이신을 제일 좋아합니다. 이신이 좀 등장했을 때 엄청난 간지나는 모습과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약간 이경호 간지 버전이 이신이야. 이경호는 뭐 이런 게 있다. 하지만 이신은 없다. 나 세최자야! 이런 느낌.
당신은 누가?
전 블랙맘바.
네. 아, 카타쿠리를 닮은 친구.
카타쿠리를 닮은 블랙맘바가 최애캐고, 솔직히 말하면 세계관 최강자면 좋겠는데 악비코어가 나왔을 때 조금은 실망했어요. 저는 아, 항우 나오지 이러면서 기대를 했거든요.
오케이.
그래도 아직도 블랙맘바가 제일 좋다.
자, 그러면 더 복서 최애캐는 누군가요? 하는데 저는 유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아론 타이드가 조금 더 좋아요.
유 대 아론 딱 붙으면 되겠네요. 근데 유가 이겼죠?
근데 무력은 솔직히 말하면 작가 피셜 동급인데 유가 조금 더 센 느낌이 있어. 그렇지만 저는 아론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게 보니까 웃긴 게 아론 좀 큼직한 친구고 유가 좀 <laughs> 이게 딱 멸치는 아니고요.
<laughs> 멸치 친구다. 어허.
따라간다 그걸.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 샤크의 최애캐. 샤크는 이거는 정도인 넘사벽이야.
샤크 정도야?
약간 잘생긴 사이타마 느낌.
머리 안 빠진 사이타마 느낌?
<laughs> 그렇습니다. 민백두 유니버스 최애캐는 저는 저도 이정우.
저는 이정우. 이거는 좀 안 변하는.
저는 여기서 한마디 드리면 모든 웹툰 최애캐 이정우. 그래서 마르코보단 아니지만 그 불사조 마르코, 그래도 이정우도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좋아하는 캐릭터다. 일단 성격이 너무 간지야.
성격이 시원시원합니다.
성격이 진짜 개간지입니다.
자, 그러면 캐슬의 최애캐는 누군가요? 저는 백도찬.
저는 최민우.
백도찬이 상당히 좋아하는데 죽어서 너무 아쉽게 됐다.
근데 김씨는 뭔가 간지가 안 나지 않습니까?
뭔가 허당이야.
간지난 요소 다 때려박았는데,
이정우, 정도현 이런 친구랑 뭔가 왜 다를까?
뭔가 솔직히 잡밥 느낌도 나고, 오히려 최민욱, 백도찬이 진짜 와 개세고 멋지다 이런 느낌.
어쨌든
자, 그러면 이제 쌈독 최애캐는요?
쌈독 최애캐는 저 로건 그레이시요. 로건 그레이시의 커리어가 정말 저는 현실에서 한번 보고 싶은 커리어다.
또 격투기를 좋아하니까 우리가 그렇습니다. 저는 쌈독도 딱히 없다.
없다.
그나마 로건 저도.
오케이, 그럼 인생 조망 최애캐는 저는 박진철입니다.
저도 여긴 딱히 없다. 다 좋아한다.
뭐 다 없다?
자, 그러면 김부장 최애캐는 누군가요?
저는 김부장 최애캐는 좀 김부장이지 않을까요? 근데 주인공이다 보니까
저는 <laughs> 여기도 딱히 없다.
한 명 좀 꼽아주세요.
제가 웬만한 모든 캐릭터 그냥 다 좋아하고 딱히 싫어하는 사람도 없어요.
저는 김부장에서 김부장, 그리고 남실장도 상당히 호감캐더라고.
그래서 내가 좋아한다 이 정도가 되려면 마르코, 이정우, 블랙맘바 뭐 이런 느낌이 되어야 돼.
바로 그게 마귀다 마귀.
얘 세 명 말고는 내가 딱히, 흰수염 에이스까지 이 5명 말고는 딱히 이 캐릭터가 멋있다, 좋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어.
오케이. 자, 그럼 쾌지주 최애캐는 누구인가요?
없다.
저는 좀 한지아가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laughs>
좀 시원시원하게 하면서 발차기를 좀 멋지게 구사하는 모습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게 차동환 이 사람도 거의 인정.
저는 그게 실비아요. 이 친구가 너무, 너무 호감에 좀 재밌는 친구더라고.
고릴라? 불쌍하다. <laughs> 아니, 그렇습니다.
주인 말도 잘 듣고 고릴라인데.
일단 그게 저는 차동환이 굉장히 멋있고 마음에 들고, 솔직히 인간계 웹툰에서 이제 1위가 유가 아니다? 이러면 전 차동환을 꼽고 싶다.
추천하고 싶다. 오케이. 자, 그럼 약한 영웅 최애캐는 누군가요?
그렇습니다.
하는데 이게 약한 영웅은 저는 나백진이 제일 좀 호감이다. 근데 드라마에서는 뭐 안수호가 나백진 역할을 거의 하고 있던데 허허, 좀 신기하네요 그게.
그렇습니다. <laughs> 다 두드려 패고 있던데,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이네요.
인간계 웹툰 최강자는 누구냐? 일단 제가 말하면 유아정차이 가푼 이유불이었는데 이제 바뀌었습니다. 유아정차이 이유불 가푼, 이렇게 저는 지금 생각 중입니다.
저는 정말 이제 누가 센지 모르겠다. 왜냐면 유가 최강이라 생각을 했지만 차동환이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정도현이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아론이 제대로 쐈으면 더 셌을 수도 있고 이종훈 아닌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차동환? 정도현. 오! <laughs> 유아정차이들이 확실히 넘사다.
좀 꼽기가 어렵네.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런 논란이 있잖아. 아, 논란은 아니고 이런 말이 있잖아. 우리 둘이가 약간 유아정차이 퀴라 뭐 빨아가지고 너무 빨아준다 이런데, 진짜 그냥 악마가 가지고 지금 이 유아정차이랑 외지주 사신 중에 안 고르면 너 죽어 이래도 유아정차이가 더 셀 것 같아요. 진지하게.
오케이.
이건 저희가 뭐 댓글 여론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어. 더복서가 투표에서 이기니까. 아닙니다. 안 따라가요. 저희는 그런 거는.
그리고 저희가 이런 말을 했다고 막 욕하는 사람들도 몇몇 포착이 됐는데 솔직히 그거는 별로 좋은 행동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인간계 웹툰은 정해진 답이 없어요. 작가님들도 다 다르고 세계관도 달라서 막말로 작가님들끼리도 협의가 안 돼 있어요.
작가님 둘이 붙여서도 결론 못 낼걸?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즐기면 된다. 제가 더 센 것 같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늘 10만 명 Q&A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정말 10만 Q&A답게 저희가 많은 질문을 소화했는데, 와.
힘들다. 하여튼 질문해주신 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